버스.
들으십시오. 지난 수요일에 우리는 그림을 보러 인사동에 갔습니다. 학교 앞 버스 정류장에서 272번 버스를 탔습니다. 아저씨, 이 버스 인사동에 가지요? 인사동을 잘 모르니까 좀 가르쳐 주세요.
네. 안내 방송을 하니까 걱정하지 마세요.
우리는 버스에 빈자리가 있어서 그 앞으로 갔습니다. 그렇지만 그 자리는 노약자석이어서 앉지 않았습니다. 조금 후에 안내방송이 나왔습니다. 다음 정류장은 인사동입니다. 내리실 분은 미리 문 쪽으로 나오십시오. 우리는 버스에서 내렸습니다. 학교에서 인사동까지 버스로 15분쯤 걸렸습니다.